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지금부터 히어로즈 오브 메이플 Act 1.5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5도 깨야 되는 거 맞죠? 요게 1.5래요. 1.5도 해야 되는 거 맞아요? 스토리 진행하려면 여러분들? 아, 1.5는 짧아요. 아, 여러분 1.5는 짧으대. 스토리 이어가려면 1.5 해야 되죠? 오케이. Act 1.5 Reunion. 잠깐만요. 영웅들을 모으기로 결심한 에반은 메이플월드 전역에 흩어진 영웅들을 찾아가게 된다. 이거는 좀 짧은 편이야. 의자도 줘요? 아, 그래요? 아, 우리 저필님 고맙습니다. 며칠 후 에레브 상공. 얘 그래픽 보소. 그래픽 오지고. Act 1.5 Reunion 영웅의 재회.
어서 오십시오, 에바님. 나이나트님에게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설의 영웅들을 만나러 가신다고요? 특별히 편안하게 모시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미르는 저를 좀처럼 등에 태워주지 않거든요.
마셀은 보기보다 꽤 무겁단 말이야. 운반하려면 한참 걸린다고.
운반이라니 짐짝처럼 얘기하지 마라.
하하, 역시 드래곤 마스터군요. 드래곤과 농담을 주고받는 분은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그럼 어디로 갈지 생각하여 말씀해 주십시오. 뭔데 이거? 아, 클릭. 어? 야, 이거 선택하는 건데? 어? 야, 이거 선택하는 거, 선택하는 거. 매세? 매세 여기 브금 오져요? 어차피 다 만나야 돼? 엘프의 왕 메르세데스를 만나러 가도록 할게요.
메르세데스님께 가시는 게 맞습니까?
에우렐로 가야 되는군요. 엘프들의 마을 에우렐. 수백 년 전 이곳을 싸늘하게 뒤덮은 혹한의 저주는 엘프의 왕이 돌아온 지금까지 사라지지 않고 있다. 매너 채팅하세요.
역시 어떤 마법으로도 검은 마법사의 저주를 풀 수 없군요.
저희가 겨우 얼음에서 빠져나왔지만 아이들은 저항력이 약한 만큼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거는 옛날에 그 TV는 사랑을 싣고인가? 그 느낌인데. 어서 오십시오, 왕이시여. 남자야 이거? 아, 남자구나. 아, 남자네요. <laughs> 어서 오십시오, 왕이시여.
그래, 아이들은
아직 잠들었습니다.
겨울꽃에 잎사귀를 좀 더 모아서 이걸로 아이들이 깨어날 수 있을까?
<laughs> 마녀라고? 아, 뭐 악덕이라뇨. 여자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 예.
내가 부족한 탓이야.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충분히 셉니다. 누구도 당신의 결정을 탓한 적이 없어요. 검은 마법사를 물리치면 세계의 평화가 찾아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런 내 선택이 종족 전체를 위험하게 빠뜨릴 줄이야. 이대로라면 선왕들을 볼 면목이 없다.
메르세데스님! 손님이
손님이
<clears throat> 아, 왜 안 되지?
찾아왔는데요.
손님?
아씨, 여자 목소리 안 돼.
우와, 마스터, 여기에 이상하게 생긴 열매가 있어. 역시 엘프들의 마을이라 다른가 봐.
미르 채통을 지켜야지. 우린 왕을 알현하러 가는 거란 말이야. 저 소년을 자꾸 프리드랑 비교하게 되는 게 내 탓만은 아니겠지? 여러분, 이 친구들이 그 검은 마법사를 같이 봉인한 친구들이래요. 아, 프리드가 말하기를. 그래서 첫 번째로 메르세데스 만난 겁니다. 이곳이라면 조용히 얘기할 수 있겠지? 단둘이. 그래서 나를 무슨 일로 찾아온 거니? 아름다워요. 에우렐의 풍경이 한눈에 보이네요. 인간들은 평생 구경하지 못할 풍경이야. 너에게 감자를 얻어먹은 것에 대한 답례치곤 후하지.
그래.
재미없네.
난 그동안 바깥에서 너무나도 많은 전투를 치러왔어.
목소리 보소.
그러다 보면 뭔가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 하지만 결국 내 백성들에게 돌려줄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 내 이기심이 아직도 저들을 얼음 속에 가둬두고 있는 거야. 엘프의 왕으로서 이제는 나의 동족들을 보살필 때야. 미안하지만 네 제안은 거절해야 할 것 같아.
당신의 힘이 필요해요. 프리드는 모든 멤버가 모여야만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믿었어요. 우리에게는 전사도 마법사도 있지만 그 무엇도 왕의 화살을 대체할 수 없어요. 당신이 반드시 필요해요. 메르세데스 벤츠.
제가 알려드린 곳으로 오시면 돼요. 모두가 같은 날, 같은 시에 모이기로 했으니 그때 보는 걸로 해요.
<laughs> 예, 기다려보세요.
이상해. 분명 말투도 행동도 완전히 다른데 가끔 네 모습이 보여, 프리드. 그래. 역시 앉아서 고민하는 건 내 성미에 안 맞지.
스테이지 클리어. 야, 금방 깨네. 다음은 궤도 팬텀을 깨도록 하겠습니다. 팬텀님을
팬텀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단서는 마가티아에 있습니다. 최근에 마가티아의 보석을 훔치겠다고 예고장을 보내왔거든요. 마가티아는 반나절 정도면 도착하겠군요. 그럼 마가티아로 출발하겠습니다.
팬텀이 목소리 좋죠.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손에 넣는 전설의 궤도는 수백 년이 지나 사람들 앞에 다시 나타났고 진귀한 보물을 찾아 세상을 떠돌아다닌다고 전해진다. 이것 참 곤란한데. 저기다 팬텀. 채. 팬텀 잠깐만 기다려요.
헤이, 아가씨, 아가씨 아름다운 눈 속에 달덩이가 떠있네.
어디 갔지? 분명히 이쪽으로 도망친 것 같은데.
잘못 본 거 아닐까?
그럴 리 없어. 마가티아의 보석을 훔친다고 예고했으니 분명히 지금쯤 근처에 있을 거야.
하지만 이대로라면 밤이 새도 찾지 못할 거야.
근처에 숨어 작전을 세워보자.
좋은 생각이야, 마스터. 우리의 모습은 너무 눈에 띄니까 말이야.
잠깐, 생각해보니 팬텀은 변장이 고수라고 했었지? 방금 그 아저씨 뭔가 수상하지 않았어?
미르, 명탐정 같아.
어서 쫓아가서 확인해보자.
야, 저 왼쪽이 더 수상한데? 뭔 소리야? 벌써 사라졌어. 이때다. 도망 못 가게 공격!
오케이!
저한테 왜 이러세요?
아니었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팬텀이라면 이 정도 공격은 순식간에 피했을 거야.
적당히 해야지, 미르.
습관적으로 그만. 그나마나 팬텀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 마스터, 이번에는 저쪽으로 가볼까? 딱! 응, 마스터 어디 갔어?
납치당함. 이거야 원. 골칫덩이가 납치였군. 팬텀 왜 그렇게 도망치는 거예요? 중요한 이야기를 하러 왔단 말이에요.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인지 모르겠지만 넌 지금 내 완벽한 계획을 방해하고 있다고. 마가티아 잊지 못할 추억을 안겨주고 바람처럼 사라질 계획이었는데 너 때문에 시작부터 분위기를 망쳐버렸잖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군. 프리드라. 그리운 이름인걸? 프리드는 이 문제를 저 혼자서 해결할 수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맞는 말이야. 너 혼자선 불가능해. 그럼 도와주시는 건가요? 아니, 그건 내가 내 할 바가 아니지. 에? 네가 프리드의 의지를 잇고 싶어 한다는 건 알겠어. 하지만 그건 네 사정이지. 내가 움직여야 할 이유는 없잖아? 응? 내가 이 일에 흥미를 느껴야 하는 이유가 뭔지 한 가지만 말해봐. 세계를 구해야 하는 의무.
세계가 멸망하면 더 이상 당신이 훔쳐올 것도 남아있지 않게 될 거예요.
늑대와 세계수에 대한 예언은 진짜예요. 이 세계는 위험에 처해 있고 영웅들이 나서야 돼요. 올지 안 올지는 팬텀의 자유예요. 어쨌거나 제가 말해준 위치에서 모두 함께 만나기로 했으니 기다리고 있을게.
나 참, 저렇게 막무가내인 녀석은 처음이야.
야, 목소리 보소.
뭐, 당분간 심심하진 않겠어. 안 그래? 크리스틴, 마오.
뭐 당분간 심심하진 않겠어. 않겠어. 안 그래? 크리스틴 마오. 이걸 못 따라하겠네.
혹시 이번에도 배 한 척을 통째로 날려버릴 셈은 아니겠죠? 그럴 거면 미리 귀띔해주세요. 마음의 준비라도 하게.
아가씨들이 그렇게 배포가 작아서 쓰나? 크게 얻으려면 크게 베팅할 줄도 알아야 해.
주인님, 전송장치가 준비되었습니다. 복귀하시겠습니까?
기다려. 그 전에 마가티아 일은 끝내야지.
이 와중에도 훔칠 건 훔치실 생각이군요.
이게 도둑놈이네.
물론 궤도 팬텀은 약속을 지키거든. 수백 년 만에 다시 모이는 건가. 우르르 몰려다니는 건 내 취향이 아니지만 프리드가 남긴 마지막 카드라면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잖아. 어디 한번 확인해볼까? 저 녀석이 영웅일지 아니면 애송일지.
애송이일지. 여러분 오늘 이거 다 깨면은 시간이 좀 많이 갈 것 같은데, 한 못해도 한 3시까지는 갈 것 같거든요. 아, 2시 반에서 3시? 아, 오늘 후주유어 데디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후주유어 데디 방송은요, 내일 하는 걸로 할게요. 월요일날. 예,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이게 시간이 많이 늦어져서, 예, 좀 애매해서 시간이, 예. 그럼 누구로 만나러 가시겠습니까? 빛의 마법사 루미너스. 가자. 후주이어 데디는 월요일날 하도록 하죠. 예, 좀 시간이 남으면은 할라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시간이 많이 가네요. 생각보다. 오래 끄는 게 아니라 저는요, 이게 스토리가 궁금해, 저는 스토리 때문에 하는 거지 이거를 막 넘길 수가 없어요. 그럼 재미없어요. 형 챕터2가 진짜 대박이에요. 아, 그래? 얘들아, 챕터2가 진짜 쩐대. 엄청 감동적이래. 아, 그래? 최후의 순간 검은 마법사를 봉인했던 마법사. 빛과 어둠의 힘을 동시에 지닌 그는, 아, 진짜 엄청 쩔어요? 아, 그러니까 액트2까지 할 거예요. 내면의 평정을 갈고 닦으며 숲속에 은거하고 있다. 챕터 2 엄청 슬퍼? 막 눈물 나와 진짜. 그 정도야? 루미너스 기다려요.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어. 어째서 저희와 함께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나는 프리드의 방식에 찬성하지 않아. 검마와의 결판은 내 나름대로 짓는다. 하지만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지, 프리드의 작전은 불확실해. 첫째, 추상적인 예언만으로 미래의 재앙을 예견한 것. 둘째, 동료들이 모이면 어떻게든 될 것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 그리고 셋째, 결정적으로 이 중요한 일을 너처럼 어설픈 후계자에게 맡겼다는 것. 그게 가장 치명적이야.
저도 프리드와 같은 오닉스 드래곤의 마스터예요. 오닉스 드래곤의 크기는 마스터의 힘과 비례한다지. 아프리엔과 네 드래곤에 비교를 해보면 그 차이를 알 수 있을 거다. 윽.
맞는 말이지만 왠지 빡쳐!
말해봐라. 프리드와 너의 기량 차이를 무엇으로 메꿀 셈이지? 협력 아니면 노력인데. 협력. 협력 한번 해볼까? 루미너스, 당신은 수백 년 전 힘을 모두 회복했나요? 우리는 모두 불완전해요. 메르세스도 팬텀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그건 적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우리가 힘을 모으면 승리할 수 있어요. 그건 변명에 불과하다. 주위를 둘러봐라.
언제 이렇게?
적어도 프리드는 미행을 허용할 정도로 어리숙진 않았지. 심지어 넌 내 마법 함정이 언제 발동했는지도 눈치채지 못했을 거다. 내 말이 틀린가? 도배하지 마세요. 친추 저거 어쩔 수 없습니다. 프리드의 후계를 자처하는 것은 말리지 않겠다. 네가 오닉스 드래곤의 마스터인 것만은 틀림없으니까. 하지만 네가 그 녀석을 대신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알아들었으면 이만 돌아가!
루미!
되게 못생겼네. 라니 안에 있으라고 했잖아.
와, 손님인가요? 반가워요. 루미의 친구예요?
루미?
방금 루미라고 불렀어?
오느라 고생했겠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그럴 필요 없어 라니야. 이 녀석들은 지금 돌아갈 거야.
루미, 오랜만에 온 손님에게 박하게 대하면 안 돼요.
라니.
루미너스는 가만히 있어요.
아, 루미 이름이, 아, 루미너스라 루미야?
제 집이니까 제 손님이에요. 찾아 들어와요.
들어간다. 그럼 실례합니다, 루미.
그럼 염치불구하고 루미.
들어갑시다. 아, 잠깐만.
루미너스, 밤 늦게까지 뭘 보고 있어요?
목소리 보소?
프리드가 남긴 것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있었어.
봉인석과는 비교도 안 되는 중요한 물건이라니. 그게 대체 어떤 것일지 짐작이 가지 않아.
그게 그렇게 궁금하다면 에반을 도와주면 되잖아요. 낮에는 재미있는 손님들이 왔다 갔네요. 에반도 미르도 좋은 마음씨를 가진 것 같아요.
좋은 마음씨가 좋은 마법사를 만들지는 않아, 라니아.
루미너스는 에반을 싫어하는 거예요?
싫어하는 게 아니야. 프리드는 마지막까지 내가 따라잡지 못했던 유일한 마법사였어. 그 빈자리는 쉽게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니야.
<laughs> 말은 그렇게 해도 도와주러 떠날 거죠?
하, 그 좀도둑 녀석과는 다시는 같이 싸우기 싫은데.
매너 채팅에
치, 결국 그게 문제였어요?
여러분들은 이 애니메이션을 보면서도 막 흥분을 느끼세요? 도대체 왜 그래요? 그 문제 있는 겁니다.
아니, 제일 큰 문제는 라니아를 두고 가는 거야.
<laughs> 금방 돌아올 거잖아요.
응, 결계를 강화해두고 나서 갈게.
<laughs> 그럼 전 도시락을 쌀게요.
사이콘가? 왜 그래 진짜. 스테이지 클리어. 야, 이제 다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에레브로 돌아갑시다. 야, 근데 5명이라고 하지 않았냐? 한 명 어디 갔냐? 야, 5명이라며. 검마봉이란 거. 한 명 있어, 한 명. 야, 한 명 어딨어, 한 명. 그렇군요. 모든 영웅들을 만나보고 오셨나요? 당신이 떠나 있는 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마족군이 리플의 남부가 아니라 리엔섬으로 침입한 것은 의외였습니다만 연합군을 분산시켜 오리시아의 서부전선에 배치했습니다. 당신이 준 정보 덕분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 동생을 구해줘서 고맙습니다. 당신들이 아니었다면 리리는 마족군의 포로가 되었겠군요. 연합은 앞으로 어떻게 할 예정인가요? 적의 수가 많아 일단은 경계태세를 유지하고자 합니다. 아프리엔의 일은 안타깝습니다만 희생을 최소화하려면 전면전은 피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응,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목표지는 어디입니까?
미안하지만 함께 갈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아무에게도 알려줄 수 없어요.
응, 맞아. 선조님이 마지막까지 목숨을 걸고 우리에게만 전해준 힌트니까.
그렇군요. 별 상관은 없습니다만 무더운 곳을 여행하려면 물은 넉넉하게 챙겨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걸 어떻게...
세상에 비밀은 없습니다. 당신들이 어떤 문헌을 뒤졌는지 무엇을 조사했는지 알아내는 것쯤은 어렵지 않거든요. 명심하십시오. 상대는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알아낼 수 있었다면 상대방도 조만간 알아낼 겁니다.
응, 명심할게요.
야, 진짜로 이 히어로즈 오브 메이플이나 블랙헤븐 같은 것들은 정말 재밌는 것 같아.
그럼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동료와의 무혼을.
스토리가 정말 기가 막혀요. 진짜 스토리가 기가 막히게 만든다니까? 진짜 잘 만들어, 진짜로. 재밌어, 이게 은근히. 이런 거는 스토리를 보면서 해야 재밌어요. 역시 당신은 강하군요. 이 많은 수를 일격에 제압하다니. 여긴 내 가족의 사유지입니다. 이곳에서 뭐 하는 겁니까? 당신이 마족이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순혈 마족 중에서도 당신처럼 강력한 포스를 가진 자는 본 적이 없어요. 더 이상 피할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군단장. 지금 이 자리에서 당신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아내야겠습니다. 데미안? 뭐야, 이 동생이야? 얘 데몬슬레이어 동생이네? 형. 살아있었구나. 왜 날 피하는 거니, 데미안? 내가 헛것을 보고 있는 건 아니겠지? 난 아직 형을 만날 자격이 없어. 그게 무슨... 수백 년 전 엄마를 죽인 건 다름 아닌 나니까. 이런 샹! 아, 죄송합니다. 그날 모든 것이 네가 한 일이었다고? 수백 년 전 형이 전쟁에 나가 있을 때 어느 순간 내 힘이 각성하고 말았어. 그때 내 힘에 휩쓸려서 엄마가 죽고 말았어. 아, 전쟁에서 구하다가? <laughs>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돼, 형. 내가 모든 걸 원래대로 되돌려 놓을 거야. 그래서 검은 마법사의 군단장이 되어 힘을 얻은 거니? 그날의 실수를 되돌리고 싶어서? 그래, 맞아. 지금의 내가 이런 말할 자격은 없겠지만. 다시 이쪽으로 와, 형. 나와 함께 싸우자. 바보 같은 인간들과 어울리는 건 그만둬. 엄마도 살려내고 마족들의 세상도 만들어내는 거야.
너도 나도 과거의 족쇄에 사로잡혀 있는 건 마찬가지였구나.
형?
그만둬야 할 건 너야, 데미안. 네가 수백 년 동안 무슨 일을 겪었는지 짐작도 가지 않아. 검은 마법사의 힘을 받으면 결국 파멸하거나 미쳐버리게 돼. 넌 잘못된 길을 가고 있어.
왜 그런 말을 하지?
형도 한때는 군단장이었잖아.
나는 검은 마법사에게 협조했지만 결코 금지된 힘을 탐하지 않았어.
그랬겠지. 형은 타고났으니까.
데미안, 나약함은 죄가 아니야. 죄책감에 스스로를 궁지에 몰아넣지 마.
난 더 이상 나약하지 않아.
데미안, 내 말을 들어.
형이 전쟁에 패배하고 나서 우리가 어떤 수모를 겪었는지 알기나 해? 검은 마법사에게 협조했다는 이유로 리플에 있던 모든 마족들이 마스테리아로 쫓겨나야 했지. 기억해? 마스테리아의 법칙은 곧 힘의 법칙. 오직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우린 동족들의 손에 핍박받고 고통받았어. 우린 매일같이 채찍으로 얻어맞았고 팔다리가 떨어져 나가도록 일해야만 했어.
이 데미안이 나쁜 길로 간 거네요.
우린 역병에 걸리면 쓰레기처럼 내다버려졌고 손톱만한 빵 한 조각으로 일주일을 버텨야 했어.
그죠?
그건 모두 내 잘못이야. 떠안는 건 내 몫이지 너의 몫이 아니야.
아니! 내가 지난 수백 년 동안 무슨 일을 해냈는지 알면 놀랄걸? 형이 이루지 못한 걸 이젠 내가 이룰 차례야.
검은 마법사의 힘은 결국 널 망칠 거야.
내 몸이 부서지는 것 따윈 아무렇지도 않아.
데미안!
검은 마법사한테 힘을 빌린 거네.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는 건 나 하나로 족해. 그러니까 너는
나는 이 방법밖에 모르겠어, 형.
아직 늦지 않았어. 지금이라도 멈춰!
이미 늦었어, 형. 나에게 남은 방법은 이것뿐이야.
키스각?
너 몸이...
마족의 법칙. 서로의 싸움에 관여하지 않을 것. 이건 내 싸움이야. 형은 이 전쟁에 관여하지 마.
형 때린 거야?
데미안. 그동안 보고 싶었어, 형. 날 너무 미워하지 마.
스테이지 클리어! 좋습니다. 히어로즈 오브 메이플 다음 이야기. 미르 바로 저기야. 이제 이거 끝난 거야? 1.5? 프리드가 우리에게 남긴 것이 분명히 이 사막 어디엔가 숨겨져 있을 거야. 우리는 이곳에서 찾아내야만 해. 주시하는 신 아브락사스의 유적을. 여기부터가 대작이에요? 아 진짜 기가 막혀? 야, 히어로즈 오브 메이플 여러분들, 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액트 1.5 녹화를 종료합니다. 이어서 액트 2에 뵙도록 할게요.